역대하 14장입니다. 역대하 14장입니다. 교독하면서 봅시다. 제가 1절을 읽겠습니다. 아비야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움에 다윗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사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 그의 시대에 그의 땅이 10년 동안 평안하니라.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선과 정의를 행하며
이에 제단과 산당을 없애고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상을 짓고
유다 사람에게 명하여 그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게 하며 그의 율법과 명령을 행하게 하고
또 유다 모든 성읍에서 산당과 태양상을 없애매 나라가 그 앞에서 평안함을 누리니라.
여호와께서 아사에게 평안을 주셨으므로 그 땅이 평안하여 여러 해의 싸움이 없은지라. 그가 견고한 성읍들을 유다에 건축하더라.
아사가 일찍이 유다 사람에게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찾았으므로 이 땅이 아직 우리 앞에 있나니 우리가 이 성읍들을 건축하고 그 주위의 성곽과 망대와 문과 빗장을 만들자. 우리가 주를 찾았으므로 주께서 우리 사방에 평안을 주셨느니라 하고 이에 그들이 성읍을 형통하게 건축하였더라.
아사의 군단인 유다 중에서 큰 방패와 창을 잡는 자가 30만 명이요 베냐민 중에서 작은 방패를 잡으며 활을 당기는 자가 28만 명이라. 그들은 다 큰 용사였더라.
구스 사람 세라가 그들을 치러 하여 <clears throat> 군사 100몇만과 병거 300대를 거느리고 마레사에 이르매
아사가 마주 나가서 마레사의 스바다 골짜기에 전열을 갖추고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여호와여 힘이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는 주밖에 도와줄 이가 없사오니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도우소서. 우리가 주를 의지하오며 주의 이름을 의탁하옵고 이 많은 무리를 치러 왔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우리 하나님이시오니 원하건대 사람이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구스 사람들을 아사와 유다 사람들 앞에서 치시니 구스 사람들이 도망하는지라.
아사와 그와 함께한 백성이 구스 사람들을 추격하여 그랄까지 이르매 이에 구스 사람들이 엎드러지고 살아남은 자가 없었으니 이는 여호와 앞에서와 그의 군대 앞에서 패망하였음이라. 노략한 물건이 매우 많았더라.
여호와께서 그랄 사면 모든 성읍 백성을 두렵게 하시니 무리가 그의 모든 성읍을 치고 그 가운데 있는 많은 물건을 노략하고
같이요. 또 짐승 지키는 천막을 치고 양과 낙타를 많이 끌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더라. 아멘. 이제 아사 왕은 유다의 10왕 역대 쭉 왕 중에 그래도 선하고 좋은 왕으로 이제 평가됩니다. 여담이긴 하지만 제가 신대원 입시 준비할 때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왕의 그 이름을 다 외워야 하거든요. 그럼 이제 거기에 해석이 달려 있어요.
왕, 나쁜 왕. 그래서 지금 이렇게 돌아보니까 좋은 왕은 초록색, 나쁜 왕은 빨간색, 뭐 그렇게 쳤던 기억들이 있는데, 이 아사는 종교개혁으로 굉장히 유명했던 왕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가운데 8절로부터 15절은 열왕기에는 등장하지 않고 오직 역대기에만 나타나는 본문입니다. 근데 여러분들 아마 이 본문 읽으면서 아! 하고 눈치채셨을 것 같아요. 어떤 단어가 많이 나오나요? 오늘 우리 찬양 뭐 불렀어요? 아, 내 마음속에 참된 평화 있네. 평안. 이 14장 1절로부터 7절에 보시면 제가 1절 한번 읽어볼게요. 저 끝에 그 땅이 10년 동안 평안했다. 5절에 보시면 평안함을 누리니라. 6절 앞부분에 여호와께서 아사에게 평안을 주셨고 그 땅이 평안하여. 그죠? 그 다음에 7절 저 맨 끝에 이에 그들이 그 성읍을 어떻게 건축했다? 형통. 우리가 바라는 바잖아요. 하나님 평안하게 하옵소서, 형통하게 하옵소서. 근데 그 땅이 10년 동안 평안했답니다. 그러면 왜 이 역대기 기자는 이 평안이라는 이 단어를 반복해서 적고 있을까요? 그 유래와 이유는 어디서부터 출발했을까요? 우리 같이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1절 제가 다시 한번 봅니다. 아비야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움에 다윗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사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 그의 시대 그의 땅이 10년 동안 평안하니라. 평안, 이렇게 먼저 딱 결론을 내놓고 그 이유를 2절 이렇게 시작합니다. 아사가 그의 하나님 어떻게 해요? 여호와 보시기에. 이게 중요해요. 하나님 보시기에. 그래요. 요게 핵심이에요. 하나님 보시기에. 나 보기에가 아니에요. 하나님 보시기에요. 나 보기에 좋은 대로 행한 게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 인류의 시조 아담과 하와가 망한 이유, 실패한 이유가 뭡니까? 내가 보기에 좋았어요. 그죠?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그게 결국 내가 보기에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거죠. 그러니까 왜 우리가 기도와 말씀의 자리로 나와야 하냐면 이 시야를 나에서 하나님 편으로 이렇게 자꾸 당기는 과정과 작업이거든요. 이 기도와 말씀이 없으면 우리는 자연스럽게 나의 관점으로 사물과 상황과 사건을 보고 해석하는 능력이 있어요. 그런데 이 기도와 말씀의 자리로 가면 이 말씀이 나의 상황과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해석해내는 능력이 있는 거죠. 그래서 2절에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무엇과 무엇을 행했다? 선과 정의를 행했다. 첫째가 하나님 보시기에 그래요. 하나님 보시기에 좋아야 돼요. 그러면 하나님 보시기에 선과 정의를 행한 그 구체적인 내용이 3절 이하에 쭉 이제 나옵니다. 자, 3절 이방 제단과 산당을 없애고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상을 찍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방 제단과 산당. 이제 여러분 이런 단어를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중앙성소란 말이 있어요. 이건 뭐냐면 솔로몬 성전이에요. 예루살렘에 솔로몬 성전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솔로몬 성전이 지어지기 전에는 이제 가나안 땅에 딱 들어갔는데 그들은 어떤 민족이었나요? 우상을 섬기는 민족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각 성읍들마다 그들 각 고을들이 섬기는 산당이 있었는데 이제 이스라엘 공동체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는 그 산당을 어떤 용도로 사용했느냐 하면 하나님을 섬기고 모이는 장소로 활용을 했어요. 그런데 그것이 변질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산당이 몇 개나 됐을까요? 엄청 많았겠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향한 여호와 신앙이 변질되면 그것을 내가 나의 거룩한 도구로 쓸 수 있는데 반해 나의 신앙이 퇴색되면 그 산당이 오히려 이상을 섬기는 도구로 전락을 해버려요. 왜 우리도 그렇잖아요. 물질을 예로 들면 하나님 우리에게 어떤 물질이나 뭔가를 딱 주셨을 때 하나님 앞에 바른 관계로 내가 딱 서 있으면 이 물질이 선한 용도로 사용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으면 나를 이롭게 하고 부패하는 도구가 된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다 없앴다라고 얘기해요. 주상이 뭐냐면 여러분 혹시 오벨리스크라는 거 아세요? 이집트에 이렇게 기둥처럼 딱 서 있는 거. 그게 이제 주상이에요. 기둥이란 말이에요. 그런 것들을 이제 다 이제 없앴다라고 얘기하고요. 4절에 보시면 유다 사람에게 명하여 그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게 하며 그의 율법과 명령을 행하게 하고 그래요. 율법과 명령을 행하는 것이 먼저가 아니라 주상을 깨뜨리고 우상을 제거하는 것이 순서였다. 그리고 5절 보시면 또 유다 어떤 성읍이요? 모든 성읍에서 산당과 그 다음 단어요. 태양상. 그러니까 이건 지금 학자들 사이에도 이게 과연 뭐냐. 히브리어를 이렇게 보더라도 정확하게 명확하게 나와 있지는 않는데 그냥 지금도 학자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상의 한 종류였을 것이다. 근데 산당은 전에부터 있었고요. 태양상들은 이스라엘 공동체가 다시 세운 거죠. 근데 그게 어디 있었대요? 모든 성읍에 있었대요. 이게 굉장히 심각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죄가 이 우후죽순처럼 한여름날에 비를 맞은 이 죽순이 쑥쑥 자라는 것처럼 전국 각지에 아주 그냥 광대하게 있었어요. 모든 지역에 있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우리 안에 있는 이 죄를 초기에 진압하지 않으면 이거는 우리의 이 영혼의 혈관을 타고 모세혈관을 지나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우리의 영혼을 잠식하고 지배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초기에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이것이 암처럼 우리 신체 각 기관으로 전이되고 퍼지기 전에 제거해야 돼요. 다 퍼지고 나면 대가가 큽니다. 대가가 커요. 아사왕은 이걸 아는 거예요. 그래서 그 퍼져 있는 것들을 다 드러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아사의 종교개혁이다. 무슨 개혁이요? 종교개혁. 그러면 이건 왕이나 할 수 있는 것이지. 아니요. 자, 여기 한번 보실래요? 어디를 보시냐면 6절 한번 보세요. 6절. 여호와께서 아사에게 평안을 주셨으므로 저 끝에 뭐로 마무리합니까? 견고한 성읍들을 유다에. 뭔가 혹시 이렇게 느낌 팍 안 오세요? 뭘 먼저 시작했어요? 왕이라면 뭘 먼저 해요? 나라를 지켜야 되잖아요. 그러면 성읍들을 견고하게 세운 것만큼 중요한 일이 어디 있어요? 그죠? 근데 어떤 것을 먼저 합니까? 종교개혁, 신앙개혁을 먼저 합니다. 이 순서가 중요해요. 그래서 어떤 사람이 지혜롭고 평안을 유지할 수 있는 사람이냐? 중요한 것을 먼저 하는 사람이에요. 늘 넘어지는 사람의 패턴들이 있어요. 눈에 보이는 긴급한 일을 항상 먼저 합니다. 그런데 아사는 중요한 것을 먼저 하기 시작해요. 그런데 세상의 눈으로 보면 어떤 것이 더 중요합니까? 성읍들을 세우는 일이 더 훨씬 중요하단 말이에요. 그런데 아사는 종교개혁을 먼저 합니다. 아니야, 내가 왕이 됐지만 내가 보기에 성읍들을 건축하는 것보다 하나님을 섬기는 종교개혁을 하는 것이 우선순위야. 왜요? 이미 선대에 걸쳐서 봤잖아요. 르호보암이 지었던 그 견고한 성들이 애굽왕 시삭에 의하여 철저하게 유린됐던 것을 눈으로 봤단 말이죠. 그러니까 어리석은 행동을 반복할 이유가 없죠. 그래서 무엇을 먼저 했다? 신앙개혁과 종교개혁. 그러니까 우리식으로 풀면 중요한 것을 먼저 하십시오. 이게 지혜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많지 않아요. 중요한 것을 먼저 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항상 급한 것을 먼저 합니다. 그러니까 이 자리에 나온 여러분들은 되게 지혜로운 분들이에요. 하나님, 내 인생에 중요한 것을 먼저 하게 하옵소서. 그럴 때 평안이 찾아옵니다. 하나님이 산성이 되어주시고 나의 도움과 피할 바위가 되어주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소 잃고 외양간 고친 것이 아니라 아예 하나님이 그 소를 잃지 않도록 외양간 앞에서 딱 서서 지켜주셨다라는 말과 똑같지요. 평안했다. 그래서 역대기 기자는 평안, 평안, 평안 이 단어를 반복해서 사용해요. 그랬더니 이제 종교개혁이 어느 정도 일단락됐어요. 이제 나중에 또 이제 2차 종교개혁이 일어나긴 하는데 7절에 보시면 아사가 일찍이 유다 사람에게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찾았으므로 이 땅이 아직 우리 앞에 있나니 우리가 이 성읍들을 건축하고 그 주위의 성곽과 망대와 문과 빗장을 만들자. 우리가 주를 찾았으므로 주께서 우리 사방에 평안을 주셨느니라 하고 이에 그들이 성읍을 어떻게 건축하였대요? 형통하게 건축했다라고 그래요. 형통하게, 순적하게, 일사천리로 그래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늘 이렇게 무슨 일을 할 때마다 안 돼. 막 일사천리가 아니라 형통이 아니라 꼬여. 왜요? 긴급하고 중요하지 않은 것을 먼저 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경각심을 가지셔야 돼요. 하나님, 내가 중요한 것을 먼저 하게 하옵소서. 근데 이 세상은 무엇을 먼저 우리에게 요구한다? 성을 건축할 것을 요구한다. 왜요? 이 성은 뭡니까? 자기 자신의 안전과 신분과 생명을 담보하는 거잖아요. 대표적인 게 물질이 될 수 있겠네요. 물질이 최고야 라고 하지만 하나님은 아니야. 나를 찾는 게 먼저야. 선택하셔야 합니다. 어떤 일을 먼저 하고 어떤 일이 여러분 보기에 중요하게 보이시는지. 그래서 제가 예전에 책을 읽었는데 어떤 분이 이런 문장을 썼더라고요. 아, 맞다 싶어요. 신앙은 미추의 싸움이다. 아름다움과 추함의 싸움이다. 신앙은 결국 내 눈에 아름다운 것을 선택하는 과정과 작업이다. 맞다 싶어요. 그러니까 핑계 댈 게 없어요. 내가 좋은 것을 선택하는 것이고 내가 보기에 아름다운 것을 먼저 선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잘 돌아보세요. 머리로 아는 것을 선택합니까? 여러분 좋은 것을 선택합니까? 좋은 것을 선택해요. 내 마음에 좋은 것을 선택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신앙은 미추, 아름다울 미, 추할 추, 미추의 싸움이다. 아, 신앙을 돌아보는 아주 예리한 통찰이다 싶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는 성읍을 어떻게 건축했다? 형통하게 건축했어요. 8절 아사의 군대는 유다 중에서 큰 방패와 창을 잡는 자가 몇 명이요? 30만. 자, 베냐민 중에서 작은 방패를 잡으며 활을 당기는 자가 28만. 근데 르호보암 때는 18만이에요. 그런데 어느 정도가 늘었어요? 30만과 28만, 총 몇 명이에요? 58만. 3배가 늘었네. 자, 뭐 보세요. 르호보암, 아비야, 아사 두 대 만에 군대가 3배가 늘었어요. 뭘 상징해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공동체에게 복을 주신 거예요. 인구가, 여러분, 군대가 갑자기 늘어날 수 있어요? 군대가 많으려면 뭐가 많아야 돼요? 인구가 많아야죠. 우리나라 지금 저출산 때문에 고민이잖아요. 군대가 점점 줄어들잖아요. 군인이 많다는 것은 인구가 많아졌다는 거죠. 근데 이게 2대 만에 가능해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눈에 띄는 복을 주신 거죠. 근데 르호보암 때는 18만에 불과한 이 군대가 자그마치 몇 명이에요? 28만 하고 30만이면 거의 60만. 우리나라 군대가 지금 50만이라 그래요. 인구가 몇 명이에요? 5천만.
그럼 이 당시 이스라엘 인구가 몇 명 되었을까요? 5천만 어림도 없습니다. 남유다 땅덩어리가 요만해요. 거기 어떻게 5천만이 들어갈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 그 작은 나라에 하나님이 어떠한 복을 주셨는지 오늘 성경은 이 군대 수를 통해서도 말씀하고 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공동체 남유다에게 복을 주신 것, 그것이 바로 군대 숫자로도 증명이 된다. 자, 그랬더니 갑자기 9절부터는 화면이 확 전환됩니다. 근데 요게 열왕기에는 나와 있지 않아요. 그래서 학자들 사이에 이견이 있는데 대체로 이렇게 모아져요. 역대기 기자의 기록 패턴, 제가 패턴, 의도 이런 표현을 많이 써요. 각 성경마다 기록하는 패턴과 내 문체와 필체가 있듯이 기록하는 방법이 있는데, 역대기는 하나님께 잘못하면 외부에서 적군이 쳐들어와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는 아사가 범죄했다라는 기록이 없어요. 그래서 아마 어떤 학자는 이렇게 추측해요. 아사의 종교개혁이 미진한 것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성 침략 아닐까? 혹은 아사의 신앙을 더 깊이 세우기 위한 하나님의 연단과 시험. 근데 어떤 것이어도 괜찮아요. 우리는 징계 받을 수 있고 연단 받을 수 있잖아요. 이 문제를 어떻게 풀어갔는지가 중요하지요. 한번 볼게요. 자, 여기 한번 보시면 9절, 구스 사람 세라가 그들을 치려하여 군사 어떻게 해요?
100만
100만 명. 그 다음은 뭐예요?
병
병거 300대. 이 병거가 뭐냐면 최첨단 무기라고 그랬어요. 병거, 마차예요. 이렇게 말이 끄는 마차. 그러니까 이거는 최신식 무기예요. 최신식 무기가 자그마치 한 대가 아니라 300대인데 이스라엘은 남유다에는 뭐가 있었어요? 활 쏘는 자는 있었는데 병거는 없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군대도 훨씬 많고 무기도 최신식이에요. 그 상황에 아사가 어떻게 했느냐? 자, 11절 같이 봅시다. 시작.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여호와여, 힘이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는 주밖에 도와줄 이가 없습니다.
도울 없사오니.
이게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하나님밖에 도와줄 이가 없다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런 뜻이에요. 돌아갈 퇴각로를 없애버린 거예요. 다리를. 이게 그 뜻이에요. 우리의 기도와 달라요. 그러니까 우리는 보험을 들어둬요. 하나님 외에. 이거 만약에 응답되지 않았을 때를 대비해서 이렇게 탁 보험을 들어두죠. 근데 하나님 보시는 거예요. 너 보험 들어둔 거 있지 않냐. 그럼 거기 가서 찾아와요. 너 정말 나만이 너의 유일한 구원자 되니? 여러분 혹시 보험 들어둔 거 있으세요? 돌아갈 여지가 있으세요? 그 다리를 불살라 버리셔야 돼요. 그러나서 우리는 하나님 왜 안 도와주세요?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 보험 들어둔 거 있잖아. 너 거기 갈 거잖아. 그럼 어디 가실래요? 하나님만 우리의 도움이신 걸 믿으십니까? 전심으로 찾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만 우리의 도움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때로는 하나님이 우리의 퇴각로를 탁 하고 차단하세요. 야곱의 도망갈 길을 탁 차단하는 것처럼. 저도 이제 몇 번 겪어봤어요. 여러분 혹시 최근에 돌아갈 자리가 없으세요? 야, 뭐 괴롭고 너무 힘들어요. 은혜인 줄 아시길 바랍니다. 그 은혜예요. 은혜입니다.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어떤 유명한 목사님이 미국에서 한 목회를 하는데 자그마한 목회를 해요. 그런데 그 어느 곳에서도 자기를 청빙해 주는 곳이 없답니다. 그래서 그 교회에서 30년을 해요. 그런데 흔히 하는 말로 그 교회가 이제 폭발적으로 부흥하게 되면서 그 목사님이 나중에 그의 설교문에 이렇게 썼어요. 선택지가 없는 것이 나에게는 축복이었다. 그죠? 그래서 하나님은 때로는 우리를 이렇게 막다른 골목에 탁 모십니다. 왜요? 돌아갈 선택지가 많으면 하나님을 찾아요, 안 찾아요? 안 찾아요. 그래서 선택지가 없을 때 하나님이 돌아갈 다리를 탁 불살라 버리셨을 때 어떻게 하시면 돼요? 요렇게 기도하시면 돼요. 하나님밖에 도와줄 이 없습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런데도 안 나오는 사람은 뭐냐? 어쩔 수 없죠. 자, 13절도 한번 볼게요. 13절입니다. 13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아사와 그와 함께한 백성이 구스 사람들을 추격하여 그랄까지 이르매 이에 구스 사람들이 엎드러지고 살아남은 자가 없었으니 이는 여호와 앞에서와 그의 군대 앞에서 패망하였음이라. 노략한 물건이 매우 많았더라. 승리했습니다. 그죠? 승리했어요. 근데 13절 저 맨 끝에 보시면 노략한 물건이 매우 많았더라. 성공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성공이 아니라 승리하는 존재들이다. 여러분, 해마다 나오는 설문지 가운데 저의 심기를 불편하게 하는 설문지가 있어요. 소위 크리스찬 계열 무슨 그런 어떤 목회연구소에서 항상 청년들에게 이 질문을 던져요. 말씀대로 살면 이 세상에서 성공한다고 생각하십니까? 근데 질문 자체가 잘못됐어요. 그러면 청년들은 60, 70% 이렇게 얘기해요. 성공하지 못한다. 그러니까 이게 교회에서 하는 질문도 이렇게 접근을 해요. 이렇게 해야죠. 말씀대로 살면 승리할 수 있다고 보십니까? 이렇게 접근해 가야 되는 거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온통 성공에만 관심이 있어요. 그런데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세상을 성공했노라, 이기었노라.
승리하였노라. 그리스도인들의 첫 번째 사명은 성공이 아닙니다. 승리입니다. 승리하면 노획물이 따라옵니다. 이 원리를 잊지 않으셔야 해요. 그래서 우리는 세상에서 이기는 자들이 아니라 세상을 이기는 자들입니다. 세상에서 이기려고 하면 망해요. 아예 세상을 이겨버리는 겁니다. 정리하면 우리는 성공이 아니라 승리하는 존재들이다. 하나님 성공하게 해주시옵소서. 그러면 주님은 우리에게 뭐라고 먼저 말씀하신다? 승리부터 하거라. 믿음으로 승리하거라. 노략물은 그 다음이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자, 여기 14절에도 보시면 여호와께서 그랄 사면 모든 성읍 백성을 두렵게 하시니 무리가 그의 모든 성읍을 치고 그 가운데 있는 많은 물건을 노략하고 전리품을 얻었어요. 그죠? 이기면 전리품이 따라오는 거죠. 이 전리품 가장 큰 건 뭘까요? 첫째는 하늘의 상급이고요. 둘째는 사람마다 각각의 다른 배상, 선물 정도 되겠죠. 우리 기억합시다. 뭐가 먼저다? 승리가 먼저다. 자, 그리고 14절 이렇게 기록합니다. 여호와께서 그랄 사면 모든 성읍 백성을 두렵게 어떻게 해요? 하시니. 이게 뭘까요? 두렵게 했다. 이게 산성이에요. 쳐들어올 생각을 아예 못하는 게. 여러분 어떤 게 더 중요할까요? 산성을 막 만들었는데 쳐들어오는 걸 막는 게 중요할까요? 아니면 아예 쳐들어올 생각을 못하게 하는 게 더 중요할까요? 아예 쳐들어올 생각을 못하게 하는 게 중요해요. 이게 이제 굉장히 적극적이고 믿음의 방법이에요. 여러분 이렇게 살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 마음에 합한 승리하는 삶이 우리의 가정과 내 개인과 우리 교회 가운데 이어지게 하옵소서. 그래서 여러분들 사는 내내 하나님이 주시는 형통과 평안이 여러분들의 기업과 가정 속에 풍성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